자, 휴일을 맞이해서 한텍 긴급 영상을 올려드리는데요. 자, 다음 주 월요일 바로 급등 랠리가 임박을 했습니다. 바로 한텍 과연 어디까지 오를 것인가, 주가 전망, 목표가, 대응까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좋아요 1초, 구독 1초 한번 부탁드리고요. 한텍의 미친 급등 전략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자, 올해 그리고 내년 향후 몇 년간 실적이 급증하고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한 종목 바로 이 한텍인데요. 한텍 정말 여러분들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올해 최고의 종목이 될 수 있어요. 한텍. 자, 한텍 마스가 프로젝트 그리고 원전 핵심 해체 관련주로 실적 급증과 주가가 향후 지속적으로 급등이 예상이 가능한 가운데, 자, 잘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브리핑 자료를 만들었는데요. 자, 발빠르게 한텍의 핵심 내용 살펴보도록 하죠. 자, 사업 현황, 실적, 성장성, 그리고 신사업 관련해서 핵심만 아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화공기기 전문 기업이죠. 정유, 정유화학 장치, 특수합금 압력 용기, 열교환기를 생산한 기업인데요. LNG. 자, 그래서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주로, 그리고 알래스카 LNG 최대 수혜주로 주목을 받고 있죠. 자, 전 세계적으로 이제 친환경으로 가고 있는 상황에서, 자, 수소 암모니아 저장 탱크, 크라이오 장비 애프터마켓, 자, 정비 보수까지, 그리고 원전 사용 후 핵연료, 자, CASK라고 그러죠. 자, 전세계 원전 확대에 따라서, 자, 원전 해체 시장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두산 에너빌리티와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관건은 실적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2025년 상반기, 자, 매출 830억, 그리고 203억의 영업이익률 대폭 개선이 됐고요. 자, 미국 고마진 프로젝트 지속적인 참여에 의해서 향후 실적은 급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상반기 신규 수주 약 900원이 플러스되고요. 미국 비중 확대. 자, 하반기에도 전망이 굉장히 밝다라고 강조를 드리는데요. 자, 중장기 성장 동력을 살펴보면 바로 이 친환경에 있다는 거죠. 자, LNG 암모니아 저장 탱크인데요. 에너지 안보, 탄소 중립 전환에 따른 글로벌 저장 인프라 투자 확대. 자, 국내뿐 아니고 전 세계, 그리고 특히나 미국 인프라 확대, 그리고 마스가 프로젝트에 따른 LNG선 확대에 따라서 본격적인 수혜도 입고 있습니다. 자, 대형 탱크 극저온 소재 용접 열처리 노하우 갖고 있고요. 자, 유지보수, 바로 이 MRO 시장이죠. 자, MRO 시장도 지속적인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설명드렸죠. 두산 에너빌리티와, 자, 원전 해체, 자, 500조 원 시장이에요. 자, 이 500조 원 시장에 한수원 두산 에너빌리티와 협력 생태계 내 제작 파트너고요. 연간 12에서 20기 제작 가능한 생산 능력. 자, 2027년 국내 설계 인증 일정 가정 시 매출이 본격화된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마스가 프로젝트에 관련 수혜. 자, 마스가 프로젝트 본격적으로 가동이 되고 있고요. 자, 직접적 조선 value chain과는 약간 거리가 있지만요. 미국 내 LNG, 암모니아 조정, 저장, 공정설비 수요 증대 가능하고요. 자, 항만 연료 인프라, 친환경 연료 탱크. 자, 이 모든 게 미주 프로젝트 수주 파이프라인 강화 따른 수혜를 얻고 있습니다. 자, 경쟁 우위로 보면 굉장히 어려운 기술력이라죠. 어렵고 까다로운 기재에 제작 노하우를 갖고 있고요. 자, 그리고 해외 고마진 프로젝트 진행되고 있고요. 자, 캐스크에서 대형 파트너 두산 에너빌리티와 협력을 진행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한텍 홈페이지에 가게 되면 여러분들 과연 이 한텍이 어떤 걸 생산하는가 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 저장용 탱크, 굉장히 어려운 기술력이죠. 영업이익률 굉장히 높고요. 전 세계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기업이 몇 개 안 됩니다. 자, 내년에는 4천억 정도의 신규 수주가 예상되고 있고요. 각 분야 암모니아 탱크, 수소 탱크, 바로 또 원전 해체라고 말씀드렸죠. 두산 에너빌리티와 협력을 하게 되는 이 캐스크라고 하는 건데요. 바로 이 캐스크. 자, 원전 해체에 따른 바로 이 500조 원 시장에 자, 한텍의 이 캐스크가 공급이 되는 겁니다. 굉장히 어려운 기술력으로 두산 에너빌리티의 러브콜을 받고 있다는 거죠. 자, 바로 이 저장 탱크 그리고 친환경 탱크 제조 판매를 진행하고 있고요. 실적은 급증할 수밖에 없다는 거. 마스가 프로젝트 그리고 원전 해체 시장 핵심 종목으로 한텍은 지속 성장 그리고 실적은 지속 급증이 나올 수밖에 없다. 굉장한 저평가 영역으로 아직까지도 시장에서 이제 본격적인 평가를 받기 시작하는 가운데요. 한텍이 가야 될 길, 바로 주가 전망, 목표가, 대응까지 완벽하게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좋아요 1초, 구독 1초 부탁드리고요. 한텍의 향후 미친 급등 전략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300% 강력 히든주 보내드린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바로 이 종목이 왜 가야 되는 이유, 중요 섹터, 그리고 재료, 실적까지 소개를 시켜드리면요. 자, 보시게 되면 바로 주봉을, 이 종목의 주봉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자, 올해 바닥권을 다지게 되면서 자, 보이시죠? 확실한 매집이 이뤄지고 있죠. 자, 주가는 지속해서 바닥권에서 급등이 이제 임박을 했다는 겁니다. 자, 4,500원 선부터 이제 6,000원 돌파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대시세 랠리가 본격적으로 이뤄지는 건데요. 자, 핵심 섹터로 본다고 하면 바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 조선 기자재 최대 수혜. 자, 마스가 프로젝트 대한민국 조선 최대 호황을 맞이하게 되면서 조선 기자재 쪽에서 초대박이 난다 라고 강조를 드리고요. 자, 그래서 조선 기자재 종목들 엄청난 급등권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아직 출발 단계에 있는 종목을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 건데요. 자, 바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 조선 기자재 최대 수혜가 되는 종목으로 바로 이제 4,000원대에서 6,000원대 돌파했고요. 관건은 실적이라고 설명드렸죠. 자, 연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70%나 달합니다. 영업이익 증가는 자, 마스가 프로젝트 대한민국 빅3 조선 3사 수주가 폭발하게 되면서 조선 기자재 핵심 국내 유일 그리고 독점적 부품을 공급하는 회사예요. 2025년도 영업이익 200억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자, 증권사들의 컨센서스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2026년, 2027년도는요. 자, 500억에서 600억 이상 대폭 늘어난다. 자, 주가가 가야 되는 이유가 있죠. 절대적 저평가라는 거죠. 자, 현 구간에서 시가총액 영업이익이 200억 거의 확정적인 가운데, 자, 2천억 수준밖에 안 한다는 거. PER 기준 10배 수준에 달하고 있습니다. 자, 부채도 현저하게 줄어들고 있고요. 자, 지금 조선은 기자재 핵심 종목들 이제 업종 평균 PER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죠. 자, 15배에서 20배, 상황 따라서 30배 이상까지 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굉장한 저평가라는 거. 자, 500억, 600억 예상되는 가운데 실적이 이제 내년도 마찬가지고요. 3년, 5년 후에 실적까지 급하게 잡힌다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장기적 호황을 맞이하게 되면 주가는 5년 뒤에 실적까지 잡히게 되면서 미리 선반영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죠. 자, 목표가 현 구간에서 3만원 잡습니다. 300% 수익 기대. 자, 이거는요, 테마로 보는 게 아니에요. 실적으로 보는 겁니다. 시장의 모든 수급이 조선과 조선 기자재 종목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조선 기자재 종목 중 가장 저평가되어 있고 실적이 급증할 수밖에 없는 바로 이 종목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고 싶지만, 자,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1번 구독 이렇게 눌러주시는 분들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010-6445-8520, 010-6445-8520 기억하시고요. 자, 번호 전송을 해주게 되면 1번 내지는 구독 이렇게 되면 바로 이 300% 수익 기대되는 종목 바로 전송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이것도 한시적으로 진행해요. 구독을 해주신 분께 모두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주소, 입장 주소도 있는데요. 거기서 히든주 받기 체크를 해두셔도 특히나 선박, 자, 이렇게 댓글 아래 가시게 되면 100% 무료 정보방 입장도 있지만요. 여기 히든 종목 받기 요거 체크하셔야 됩니다. 이거 받기 하게 되면 동시에 자, 300% 급등 예상 종목 동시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둘 중에 하나 선택. 010-6445-8520 1번 내지는 구독, 그리고 체크 양식으로 들어오고 싶으면 히든 종목 받기 체크하시면 바로 전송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요번에 300% 히든주 이번 종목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바로 출발하는 구간에서 사야 됩니다. 한번 날아가면 끝나요. 날아가기 직전이니까요. 발빠르게 서두르시고, 자, 300% 히든주 전송 원하시는 분들 발빠르게 010-6445-8520으로.
1번 내진 구독 이렇게 발빠르게 전송을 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저희 채널 구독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한텍 실시간으로 올라온 영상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텍, 자, 하루 전 영상, 한텍 3일 전 영상, 또 한텍 6일 전에도 올려드리고요. 지속적인 전략을 통해서 자, 강력한 전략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구독을 하시고요. 실시간 영상, 한텍의 지속적인 전략과 실시간 영상 알림 설정을 통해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한텍에 대한 굉장한 뉴스들이 쏟아지기 시작하죠. 자, 미국의 LNG 프로젝트 기대된다. 한텍 상장 후 최고가. 자, 트럼프 대통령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 추진하려는 의지. 자, 한텍 본격적인 수혜를 받고 있다라는 기사 브리핑 자료를 통해서도 설명을 드렸고요. 자, 한텍 고수익 미 프로젝트. 자, 수익성 재무구조 개선이 된다라는 뉴스, 실적 얘기가 많이 나오기 시작하죠. 자, 여기 원전 얘기도 나오기 시작하죠. 자, 원전 에너빌리티와의 협력을 통해서 자, CASK 시장, 원전 해체 시장 500조 규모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처럼 호재가 만발하고요. 실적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오게 되면서 주가는 어디까지 오를 것인가? 현 시점에서 주가 전망, 목표가 강력하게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여러분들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죠. 자, 구독을 하시게 되면 실시간 영상 받아보시면서 큰돈 버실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구독은 필수예요. 자, 한텍 상장 후에 48,000원까지 단기 급등 랠리가 한번 나왔습니다. 주가는 조정폭이 나오기 시작하고 다시 또 한 번에 똑같은 위치에서 3만원대 바닥권을 잡고 나서 다시 또 48,000원대 단기 급등 랠리. 특성을 보면 단기에 급등 랠리가 나온다는 게 특성인 거죠. 자, 이번에는 또다시 세 번째 바닥을 다지게 되면서 또 3만원 부근에서 그리고 35,000원 돌파 흐름 타게 되면서 이제는 안정적인 흐름을 탄다는 거죠. 자, 거래량을 동반하게 되면서 지속적인 자, 요 조정 구간 또 강세권 고점을 높여가는 흐름이 나오게 되면서 대신 파동은 있죠. 조정폭이 좀 나오면서 흐름을 그리죠. 자, 이제 본격적인 급등 랠리가 나오기 위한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지난 금요일 보합권 정도 수준을 마감했고요. 자, 한텍 금일 시점에서 왜 이렇게 중요하냐? 이제 알래스카 LNG 사업 현실화 될 거고요. 자, 전세계 친환경 에너지 전환으로 인한 자, 한텍의 친환경 탱크 매출이 폭발적으로 일어날 거고요. 향후 원전 해체 500조 시장 두산 에너빌리티와 같이 CASK 보여드렸죠? 이 CASK 시장 폭발적인 성장 이루어질 거고요. 또 마스가 프로젝트 본격 가동에 따른 실적 급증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텍은 거의 독점적 위치에 있습니다. 쉽게 따라올 수 있는 기술이 아닙니다. 시장에 엄청난 평가를 받게 될 건데요. 자, 시가총액 이런 종목이 5,300억밖에 안 합니다. 자, BHI와 비교될 수 있는 실적과 성장성을 갖고 있는데요. 자, 시가총액 시총 1조 원 규모는 넘어야 되고요. 자, 2조 원, 향후 3조 원까지 갈 수 있는 실적과 성장성을 갖췄다는 겁니다. 자, 목표가 최소가 10만 원, 자, 15만 원까지도 기본으로 분석이 되는 종목이에요. 향후 20만 원, 30만 원도 갈 수 있는 종목, 장기적으로 봤을 때. 자, 일단 저희는 10만 원, 15만 원 보고 전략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돼요, 한텍. 자, 그렇다면 47,000원 전후, 48,000원 전후 매수, 아니면 조정이 나오는 구간 45,000원 제가 사인을 드릴 거고요. 사인대로 따라만 와주시면 되고요. 자, 그렇다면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10만원, 15만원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는데요. 자, 걱정하지 마시고, 자, 댓글 아래 빨리 보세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이걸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겁니다. 댓글 아래 보기 위해서 댓글 아래 빨리 주소 확인하셨죠? 자, 댓글 아래 주소 빨리 보시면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구독을 하시게 되면 실시간 영상 확인할 수 있다 말씀드렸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제 영상 초대박 종목들만 다 드리고 있습니다. 다 보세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댓글 아래 010-6445-8520 번호가 있고 주소가 있는데요. 010-6445-8520. 자, 여기에 010-6445-8520 1번 내지는 뭐 구독 이렇게 전송을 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100% 무료 정보방 입장, 그리고 동시에 300% 히든주까지 보내드릴 거고요. 자, 두 번째 주소 보이시죠? 같이 한번 클릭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하시게 되면, 자, 구글에서 진행하는 양식이에요. 자, 구글 양식인데요. 자, 백두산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 100% 무료. 자, 이게 중요하죠? 일단은 정보방 입장이 가장 중요하고요. 300% 히든 종목 받기 이것도 가장 중요하고요. 자, 나머지는 선택에 따라서 진행하시는데 요 두 개는 필수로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간단한 메모 하시고 제출하는데 5초에서 10초면 됩니다. 자, 정보방 입장하시게 되면 한택의 신규 타점 급등이 나오게 되면 리딩까지. 자, 당장 내일 월요일이라도 매수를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급등 시세가, 급등 랠리가 나올 타이밍이 왔다는 거죠. 자, 신규 정보방에서 알람 켜놓으세요. 띠링띠링 오면 매수 진행하시고요. 급등이 나오게 되면 끝까지 같이 가는 리딩까지 모든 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혼자 하시면 다 털리죠? 자, 원금 회복 결실하신 분들, 계좌 수익 수백 프로 한번 같이 한번 내보신 분들, 자, 주식으로 인생 역전 한번 해보시겠다. 자, 금일 휴일 100명 한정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100명이 넘어가면 못 들어오십니다. 자, 너무나 절실하게 모든 분들이 원하시고 100% 정보방. 자, 이 양식으로 들어오시든, 아, 귀찮어, 쓰는 거 귀찮어 하시는 분들 간단하게 010-6445-8520 간단하게 들어오실 분들 번호로 1번 내지 구독 이렇게 입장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한텍 저와 초대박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전략 가기 전에요. 모든 분들이 절실하게 입장하고 싶어 하시는 100% 무료 정보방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일도 입장 기회를 드릴 건데요. 자, 100명 한정으로 휴일까지 입장을 시켜드리는데요. 100명 넘어가면 제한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발빠르게 서둘러 주시고요. 자, 댓글 아래 있습니다. 자, 100% 무료 정보방의 운영 목적 간단하죠? 자, 원금 회복 절실하신 분들, 계좌 손실에 너무 힘들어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3000포인트에도 수익이 안 나시는 분들, 그리고 주식을 아무리 해도 수익이 잘 안 나시는 분들, 자, 100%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상위 1% 트레이더가 어떤 종목을 어떤 근거에 어떤 재료로 매매를 하는지, 자, 따라만 하셔도, 자, 직장인 자영업 포함해서요, 간단한 매수 매도 따라만 하셔도, 자, 하루하루 꾸준하게 적든 크든 계좌 규모에 따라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요. 그리고 한 번씩 대박도 터뜨리고요. 자, 100% 무료 정보방에서 100%, 200% 수익도 내고요. 그리고 상한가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자, 이 모든 게 100% 무료로 진행되고 돈 10원 한 장 받고 내는 거 없습니다. 자, 금일도 입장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간단하게 하루에 세 종목씩 사인을 드리는데요. 자, 금요일 8월 29일이죠. 자, 세 종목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100% 무료 급등주 장 시작 전, 자, 8시 40분이죠. 자, 8시 47분, 48분 장 전에 사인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금요일 오랜만에 D&D 파마텍. 자, 경구용 비만 치료제 게임 체인저 후보로 떠오르고 있는 D&D 파마텍. 자, 오랜만에 사인을 드렸는데요. 자, 어제부터 타이밍이 보였죠? 자, D&D 파마텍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합니다. 자, 이제 신고가 돌파 랠리를 통해서 또 20만원까지 흐름을 잡아가야 되는 건데요. 자, 그러면 0%대 출발해서 12%대 급등했고요. 자, 지금도 급등 시세가 나고 있죠. 20만원까지는 보유 관점에서 진행하시는 걸로. 자, 일단은 오늘 중요 사인을 안겨드리게 되면서 다시 본격적인 재강세로 가는 흐름. 자, 이제 박스권 흐름에서 돌파하는 흐름에서 신고가를 돌파하는 수익. 자, 저와 함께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 4일 동안 일단 보유 관점에서 보시고요. 두 번째는 HJ중공업인데요. HJ중공업. 이 종목 정말 중요하죠. 자, 8시 40분에 47분 사인 드렸고요. 자, 마스가 프로젝트, 조선 기자재 핵심 종목들. 자, HJ중공업은 선박 제조까지 하고 있다는 거. 조선 기자재 그리고 마스가 프로젝트 수혜주. 자, HJ중공업은 직접 선박을 제조까지 합니다. 금일 0%대 출발해서요 25%까지 급등을 하고 있어요. 자, 이 종목 제가 지속적인 사인을 드리고요. 이때도 사인을 드렸고요. 요때도 사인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급등 타이밍 오늘 시가매수 당연히 제대로 사인 드렸고요. 지금 장중에도 20% 넘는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자, 마스가 프로젝트 수혜주로 인해서 특히나 MRO 관련해서도 유지보수 관련해서도 최고의 종목이다. 자, 군함도 제조를 하고 있죠. 자, 이 종목 아직까지 목표가 멀었어요. 갈 때까지 가는 겁니다. 제가 매도 사인을 내기 전까지는 보유 관점에서 진행을 하시고요. 자, 홀딩 관점 오늘 일단 시가매수 대박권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세 번째 보면 세진중공업. 자, 이것도 마스가 프로젝트 핵심 종목으로 조선기자재 핵심 종목들 주목을 지속적으로 하셔야 되는데요. 조선기자재 종목만 매매해도 대박 수익이 난다는 거. 시장에서 가장 핫한 게 조선 마스가 프로젝트 관련주입니다. 0%대 출발해서 16%까지 급등했고요. 자, 10% 급등이 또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초대박권 수익이 이제 시작됐다는 거 HJ중공업과 같이 가는 겁니다. 자, 세진중공업 이제 또 시가총액 1조 원 돌파 그리고 2조 원까지 충분히 가능하고요. 자, 초대박 수익을 여러분과 함께 같이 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종목으로 조선 기자재까지 HJ중공업, 세진중공업까지 사인을 드렸는데요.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자, 5초면 되고요. 간단합니다. 자, 댓글 아래를 보세요. 지금 여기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입장 번호와 주소가 있는데요. 아주 간단해요. 100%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댓글 아래 보시게 되면 전화번호도 있죠. 자, 번호가 하나 보이시는데요. 전화로, 문자로 전송 이렇게. 자, 010-6445-8520 기억하세요. 6445-8520, 010-6445-8520. 자, 이렇게 문자로 간단하게 누르셔도 되고요. 자, 구독 이렇게 전송을 하시게 되면 자, 정보방 입장과 동시에 300% 히든주까지 안내를 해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번호로 보내시든 아니면 밑에 주소가 하나 또 있죠. 자, 이걸 같이 한번 클릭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구글에서 진행하는 무료 입장 양식이 하나 있는데요. 자, 이렇게 양식으로 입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밑에 보면 정보방 입장 그리고 히든 종목 받기 동시에 있는데요. 간단한 메모를 통해서 제출을 해 주시면 신속하게 정보방 입장과 100% 무료 정보방 입장과 히든주 300% 급등 예상 종목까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시에 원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번호로 입장과 300% 히든주 받으실 분들, 그리고 히든 종목 받기 정보방 입장 동시에 하실 분들, 자, 양식으로 들어오실 분들은 이 주소를 클릭하시고 입장을 하시면 돼요. 제가 잠시 뒤에 자, 여기 또 고정된 상단 메시지에 강력한 히든주 올려놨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 보시면 강력 히든주 한 종목, 그리고 300% 급등 예상 종목 하나 강력하게 올려놨습니다. 자, 이렇게 늘리시게 되면 종목이 보이는데요. 자, 잠시 후에 300% 히든주 제가 어떤 종목인지 소통방, 정보방 입장과 체크를 하셔야 받을 수 있겠지만 어떤 섹터에 있는 종목과 어떤 종목이 300% 급등을 할 수밖에 없는 내용을 갖고 있는지 잠시 뒤에 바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둘러 입장하세요. 100명 제한입니다. 초대박 내실 분들 바로 서둘러서 입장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